이거 너무 재밌는데?
그것도 재밌고 약간 페인팅 쪽에서 돼 있는 것 같아.
이게 뭐야, 거울이야? 아니, 너무 미래지향적이더라고요. 어머, 너무 재밌다. 공간도 너무 세련됐어.
그치? 아니, 그러니까.
아이덴트키트는 생체 분자 구조와 뉴런, 배아의 재생과 발생, 유전공학 등의 패턴으로 처리되는 인간 중심주의적 사고 형태와 이미지를 탈피하며 새로운 종을 만들어내기 위한 도약을 펼치는 기업으로 과학주의적 자연관을 통해서 생태와 환경 연구를 지속하는 회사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바로 이 한지형 작가의 전시 공간 전체가 하나의 가상 회사였는데요. 이 전시를 그냥 보면 안 되고, 아, 이것이 회사이구나라고 들어가야 이 전시가 이해가 된다는 것이죠. 가구라던가 회사 로비에 있는 모니터라던가 어떤 서비스나 업무를 하는 회사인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보면 상당히 공간이 재밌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화분도 있고 이렇게 회사 로비에 딱 들어오면 여기 앉으십시오 하고 안내하는 그런 로비도 있고, 우리 회사의 어떤 가치관, 기업 이미지, 기업의 어떤 목표, 비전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모니터도 있고, 또 어떤 추상화가 있어서 이게 뭐예요 이랬더니 회사에는 약간 그래프나 도표가 있잖아요. 우리의 성장 발달 과정이라던가 우리 회사의 어떤 분기별 실적이라던가, 그래서 나름의 회사에 필요한 어떤 그래픽적 요소들, 그런 도표들, 그런 것들도 이제 추상화로 놓여 있었어요. 그래서 이 전시 공간을 하나의 회사로 보고 계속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하면서 전시를 봐야지만이 이 전시가 좀 재미있겠다. 또 작가가 추구하는 그런 컨셉과 맞겠다. 그래서 계속 저희도 그런 식으로 한번 전시를 챙겨봤습니다.
줄 몰랐어요.
아, 진짜요? 뭐야, 뭐야. 여긴 또 어디야?
거의 테라스래.
여기 되게.
이거 맞아요?
네, 우측 하단 걸 예약을 하긴 했는데. 근데 다시 와서 보니까 좋은 게 너무 많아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이것도 예쁜 것 같아. 공간을 다 해야 했네.
너무 멋있다.
정말로 회사처럼 만들고 싶다고 하셨어요.
회사요?
네, 그냥 회사 로비에 들어왔을 때 있는 것들, 그리고 어떤 영상들도 스탁 영상 같은 거 합성해서 만드신 것도 있고요.
아,
가장 어울리지 않는
덩이를 모아 우리 앞에 과감히 돌립시다.
멘탈적인 어떤 도움을 주는 회사라고 해야 되나?
어,
우리의 손을 아끼지 않고 더럽혀야만 비로소 우리는 자연스럽게 될 것입니다.
너무 멋있다.
그 사운드 작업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니, 이것도 작품이죠. 조각도. 어머, 너무 재밌다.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아, 여기서 찍은 거야?
아, 시작. 어, 어, 그렇구나.
아, 여기를 찍으니까 저게 나왔어? 우리는 이 전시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laughs> 선생님, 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저요?
네, 먼저 봤으니까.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이건 뭐야? 헉!
이것도 이상품이다?
네, 작품이에요.
약간 신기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떠한 염색체 같기도 하고 재밌죠?
재밌어. 쌤 예약한 거 혹시 이거 아니에요?
제가 맞아요.
맞지? 이거 예쁘다. 페어에서
아트페어보다 훨씬 재밌다. 안녕하세요. 우와. 근데 자기가 좀 자신 있게 자기 나보고 꼭 와서 보래. 이거 사람 얼굴 같지 않아요, 뭔가?
눈에 저기 가슴 아니에요?
아니야, 코 아니야?
코야? 코야?
명료하고 아침을 확인할 뿐입니다.
이 뒤에서 요 소리가
이들의 귀는 아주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극히 조용히 움직이며 자신의 위치를 찾아갑니다.
재밌어,
와, 이것도 되게 예쁘다.
응.
이거 눈이에요, 선생님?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눈이래, 눈, 눈. 그건 제목에
네, 저도 그렇게 봤는데 <laughs> 뭔지는 저도 자세히 물어보진 않아가지고.
허벅지 아래 부분에서
쌤이 이거 써요.
나는
쌤은 아는 사람이니까.
얘도 정말 예쁘다. 그죠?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 회사다. 우리 회사는 저런, 봐봐, 용기, <laughs> 극복.
어.
오, 되게 새롭다. 너무 재밌다.
회사를 하나 만들었어. 미래. 이런 것도?
아주 얇은 세필이나 이런 걸로 해서 하나의 그냥 민 것 같아.
이런 것도?
그냥 막 약간 스퀴즈 같은 걸로 밀고
아, 어, 아, 그치. 붓은 아니고, 어, 아, 그럴 수 있다.
약간 깨진 화면 같지 않아요? 고장 났을 때 브라운관이?
그러니까.
근데 내가 생각할 때 미래 아니면 젊은 애들이 받아들이는 추상은 픽셀이 깨지거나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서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그런 쪽에 욕심도 있으신 것 같아요. 나중에 생각하셔서.
이런 스타일이잖아, 그쵸?
네, 실제로 인스타.
네. 정말 특이하다. 정말 뭔가 새로운 세대 같은 느낌이에요, 저한테.
저도요.
네. 12월 달에 오픈했고요.
선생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대충.
주인님이세요?
네.
아, 그렇구나. 왜 N 바 A예요? 그게 너무 어려워요, 이름이.
딱히 이유는 없고 그냥 그 글씨가 되게 예뻤어요.
네?
그냥 엑셀 하다가 그 0 대신 N/A를 쓰거든요.
진짜요?
이게 제 사무실입니다.
아, 네.
쓸데없는 거.
아, 뭔가 뜻이 있는 줄 알았는데. 저거 선생님이에요?
<laughs>
찍어도 돼요, 저?
네, 지금
누가 그려줬어요, 쌤?
옛날에 전시했던 친구,
어머.
저 파리에서 있었는데 그때 친했던 친구가,
우와. 근데 이렇게 창문 이런 거를 스탠으로 하니까 되게 재밌네요.
네, 여기 뭔가 이 골목도 금속이니까 일본 작가인데요.
이건 누구 작품이에요, 선생님?
뉴욕 갔을 때 그냥 마지막 날 떨이로 가져가지고 시고요.
우와. 실제로요? 근데 페인팅도 했잖아요.
네, 저희 앞으로도 네, 페인팅도 꾸준하게 하는데 제가 사진 전공해서 좀 더 잘, 그러니까 페인팅은 좀 외부 교육이 많아요.
아.
제가 그렇게 많이
아니, 그러니까.
좀 책을 저는 작품보다 책을 더 많이 모았어요.
이거 화이트 큐브 제이 조플린 같은 건데? 제이 조플린도 이렇게.
뭐 찍으신 거예요?
그게 그 시리즈가 어떤 기차 타면서 기차에서 5분에 한 번씩 누른 거예요.
선생님, 후기.
정현쌤은 좀 늦게 갔는데. 후기요?
오늘 한지형 작가라는 작가 처음 봤잖아요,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어땠어요?
아니, 제가 지난주에 우리가 아트페어에 빠져 있었잖아요?
부끄럽다. 이 상업주의.
그러니까 내가 약간, 아, 내가 그랬던 게 약간 뭔가 너무 상업주의에 빠져서 예술의 본질을 잊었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전시를 보면서. 뭔가 새로운 거를 자꾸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거는 실은 아트페어에서는 별로 없었잖아요?
아트페어는 약간 collectible한 작품들이 많고, 근데 내가 지난주 영상에서 전 오늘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이런 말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재밌긴 재밌었어요. 재밌긴 재밌었는데, 그거는 또 그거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고, 이런 젊은 작가들의 새로움을 보여주는,
나는 진짜, 한지형 작가 진짜 멋있다.
뭔가 우리한테 생각할 거리를 많이 던져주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좀 자극적인 것 같아요.
자극이 있는 거야.
나는 약간, 맞아. 뇌 전혀 반대편을 찌르는 느낌?
어, 어, 어. 그런 게 있어서 아, 진짜 젊은 작가들 전시는 진짜 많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진짜 했어요.
계속 봐야 돼. 왜냐면 우리가 너무 막,
음,
뭐라 그럴까? 데뷔한 작가.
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그치.
그러니까,
이미 무대에 올라선 작가.
연예인으로 치면 아이유의 신곡만 본 느낌이야, 아트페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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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지금 여기는 슈퍼스타 K의 영근이가 지리산에서 나온 그 충격적인 어떠한 새로운, 아, 너무 재밌다.
우리가, 어, 그치. 어, 그런 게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그쵸.
아주 보러 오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 요즘 본 전시 중에 가장 쇼킹하다.
응, 응, 응. 그래서,
근데 그 쇼킹이 야한 걸 그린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자극적이거나 그런 걸 그린 것도 아닌데 왜 쇼킹하지?
아, 아니지, 아니지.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응. 아니, 보름달도 떴네요. 이런 걸 기념하게.
작가가 회사를 만든 것도 재밌고, 그러니까 개념 미술과, 아, 자꾸 이렇게 정의 내려는 것 자체가 내가 꼰대인 거야.
어, 그런, 어, 응. 맞아.
이 작가를 어디에 넣을 수가 없어요.
그냥, 응. 새로운 예술의 방향성?
예술.
아니, 하나의 방향? 뭐 이런 걸 보여주는 듯한 느낌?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진짜.
와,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응.
왜냐면 작가가 저렇게 열심히 자기의 정체성을 만드는데
어, 어, 그러니까.
참 멋있다.
혹시 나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